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value 대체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값을 변경해서 다른 것으로 바꾼다는 것이죠. DataFrame에 replace라고 하는 method를 사용해 주시면 되는데요. 그래서 변경될 대상과 그 다음에 값을 주어주게 되면 value가 변경이 되는 것입니다. 그 뒤에는 inplace, limit, regular expression이라는 것이 있는데요. 이 inplace와 limit은 여러분께서 이미 다른 곳에서 보신 것과 동일한 내용이고요. regular expression이라는 것을 처음 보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요. 이것은 정규식을 말합니다. 그래서 어떤 문자열을 여러분들이 표시를 할 때 문자열과 똑같은 것이 아니라 문자열 패턴을 표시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패턴, 즉 어떤 조건에 만족하는 문자열을 지칭하는 것이죠. 이것은 regular expression이라는 강의에서 다시 한번 학습을 하시기 바라고요. 어떻게 생겼는지 그 모습을 한 번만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이 replace라는 것은 어떤 대상을 어떤 값으로 변경한다. 이 정도 이해하고 시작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to replace로 주어진 대상이 value로 주어진 값으로 변경된 DataFrame 객체가 반환될 것이고요. 이 to replace와 value라는 것을 다양한 그 타입으로 지정하실 수가 있어요. 여기 to replace 보시면은 string, regular expression 뿐만 아니라 list, dictionary, series, int, float 또는 none이라고 지칭할 수도 있다라고 되어 있고요. 이것은 value로 대체될 값을 찾는 방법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value라는 것은 스칼라, dictionary, list, string, regular expression 등으로 되어 있고요. 디폴트는 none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value라는 것은 to replace에 매칭하는 값을 대체할 값을 지정하시는 거고요. Dictionary를 사용하시게 되면 열별로 채우기 값을 별도 지정할 수 있게 됩니다. inplace와 limit은 여러분께서 각각 별도로 보아주시도록 하고요. regular expression 이 부분은 여러분께서 문자를 많이 사용하시는 분이라면 반드시 익혀주셔야 되는 내용이에요. 그래서 pandas 학습하시고 나서 regular expression도 학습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저희가 실습을 해볼 텐데요. issample2.csv라는 것을 사용할 거고요. 여기서 regular expression의 예가 하나 보이는데요. regular expression을 사용하실 때는 사용한다 true로 변경해 주셔야 되고요. 이 앞에 있는 것이 문자열을 찾을 때 사용하는 패턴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자, 여기 보시면 여기 꺽쇠 보이시죠? 이것이 시작이란 뜻이고요. 달러는 끝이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역슬래시 S라고 하는 것이 무엇이냐면 white space 문자예요. 그리고 더하기는 한 개 이상. 그래서 한 개 이상의 white space 문자가 연속으로 나오고 그것으로 시작해서 그것으로 끝난다면 그것을 none으로 교체해라 라고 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DataFrame에 dept라고 하는 column을 가지고 하나의 DataFrame을 얻어오게 됩니다. 여기 대괄호가 안쪽에 하나 더 있고 없고는 큰 차이죠. 이렇게 지금 대괄호가 있기 때문에 DataFrame으로 나올 겁니다. 실행해 보죠. 보면 이렇게 DataFrame 형식으로 나왔고요. 바로 이것을 가지고 저희들이 몇 가지 replace 연습을 해보도록 할 것입니다. 자, 가장 간단한 거 볼게요. education을 E로 변경해라 라고 되어 있어요. 그래서 df에 replace 라고 넣어주시고요. 변경할 대상 education 넣어주시고 어떻게 변경할 것인지 value E로 넣어주시면 되겠죠. 실행을 해서 확인을 해보면 education이 E로 변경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다음은 education, marketing, sales, accounting을 각각 EMSA로 변경하는데 리스트 두 개를 사용하려고 합니다. 자, df에 replace를 쓰는데요. education부터 accounting까지 여러 개의 대상이 있잖아요. 그러면 이런 식으로 리스트로 넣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그것에 대한 value도 똑같은 길이로 적어 주셔야 되죠. 이렇게요. 자, 그리고 나서 실행을 해보면 이렇게 모두 다 한 글자의 영문자로 바뀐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여기서는 제가 각각 이렇게 하나씩 만들고 여기도 각각 하나씩 이런 식으로 다 적어 주었는데요. 실제로 여러분들이 업무에서 활용을 하신다면 이런 식으로 직접 나열하는 것은 옳은 방법이라고 보지는 않습니다. 제가 쉽게 예를 들어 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한 것이죠. 만약에 제가 한다면 이렇게 할 거예요. unique를 쓸 거예요. 근데 이제 unique라는 것을 쓰기 위해서 df에 dpt라는 시리즈 구해 주시고요. 거기에다 unique 하는 거죠. 자, 이 녀석을 위로 올려볼까요?
자, 이렇게 unique라고 한다면 education부터 sales까지 하나씩 나왔죠. 자, 그래서 이것을 제가 A라고 하고요. 타겟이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B는 그것의 약자잖아요. 그래서 그 unique에 대해서 첫 번째 글자 하나만 갖는 리스트를 만드는 거예요. For x in A라고 해서요. 그래서 A에 있는 것을 하나씩 꺼내서 X라고 하고 그 X의 첫 번째 글자만을 가지고 리스트를 만드는 거죠. 출력을 해볼게요. print A하고 B. 그러면 education부터 sales 있고 E부터 S까지 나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바로 이렇게 해서 여러분이 replace를 하시는 것이 좋다는 거예요. 그래서 자, A하고 B 만들었으니까요. 이 부분을 A하고 B로 바꿔볼게요. 얘를 df1이라고 하고요. df2라고 해서 df의 replace a, b라고 하죠. 자, 그리고 print df2 해볼게요. 그러면 이런 식으로 변경돼서 나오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replace를 사용하실 때는 이렇게 직접적으로 나열하시는 것보다는 그 목록을 만드는 다른 방법을 쓰시는 것이 더 좋다는 거. 왜냐하면 이렇게 사용을 하게 되면 딱 이 네 가지만 되지만 만약에 내용이 변경될 수가 있잖아요. Education, Marketing, Sales, Accounting 이외에 다른 것이 있을 수도 있고 그 다음에 그때의 약자를 첫 번째 글자라고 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규칙을 줄 수 있다는 거죠. 자, 다음 한번 볼까요? 자, 다음은 dictionary를 사용하는 것이네요. 자, dictionary를 사용해서 education부터 accounting을 각각 0에서 3의 값으로 변경하는 겁니다. 그랬을 때 이 대상이 되는 것은 키, 그 다음에 값이 되는 것을 value로 지정하시면 되는데요. 저희가 dictionary를 만들 수 있죠. education 0, 마케팅 1, sales 2, accounting 3 이런 식으로 직접 나열을 해서 만드실 수 있어요. 자, 그런데 같은 dictionary를 만들더라도 조금 더 쉽게 만들어 볼게요.
여기에 있는 것들을 리스트로 만들어주고요. 그 다음에 dictionary를 만들 건데 zip을 이용해서 키하고 value가 될 것들을 나열해 주는 거예요. A가 키고요. 그 다음에 value가 되는 것은 range로 0부터 해서 길이만큼, 그래서 length A가 되거든요. 자, 하나, 둘, 셋, 넷, 괄호 개수 좀 세보고요. 자, 그리고 이것을 my dictionary 라고 이름을 줄게요. 그랬을 때 df에 replace 할 때 dictionary를 주면 되는 거죠. 이런 식으로 실행해 볼게요. 자, 그러면 education, 그 다음이 마케팅, education, education, 마케팅 이런 식으로 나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replace 한 것 보셨는데 여기에다가 직접 넣어줘도 상관은 없습니다. 이렇게요. 그런데 얘는 유지보수에 그렇게 좋지 못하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것을 쓰시기보다는 여기 있는 dictionary를 이렇게 생성하는 거. 그러면 이쪽에 있는 목록이 바뀌게 되었을 때 그 목록에 따라서 이 range도 바뀌게 될 것이고 그것이 모두 다 적용된 replace가 동작될 것이라는 것 때문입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수정을 해볼게요. 다시 한번 실행을 하면 이렇게 숫자 0, 1, 2, 3으로 대체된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똑같은 작업인데 이것을 시리즈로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시리즈는 pd의 series라고 하는 생성자 함수를 사용해서 만드시면 되는데요. 시리즈를 사용해서 대체할 대상을 지정하실 때 인덱스로 지정을 하시는 거고 value가 대체할 값이 됩니다. 그래서 value라는 것을 range, length, a로 줘보고요. 그 다음에 index라고 하는 부분을 a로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df에 replace s 하시면 되는 거죠.
실행을 해보면 위하고 동일한 결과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물론 여기에서도 여러분들이 이 시리즈 만드실 때 직접적으로 0, 1, 2, 3 나열하시고 인덱스에다가 education부터 accounting을 직접 쓰셔도 되는데요. 그 방법을 권해드리고 싶지는 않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까지 강의를 마치도록 하고요. 다음 시간에 다른 학습을 통해서 뵙도록 하겠습니다.